임무와 목적에 대해서 살폈죠. <clears throat> 요한복음 일 장 칠 절 팔 절 말씀을 보면 함께 읽습니다. 저가 증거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거하고 모든 사람으로 자기를 인하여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거하러 온 자라. 아멘. 세례 요한의 임무와 목적이 무엇이었어요? 첫째, 말씀이신 이 로고스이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겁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 증거하러 온 사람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로 그 결과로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게 하려는 겁니다. 이것은 요한복음의 목적과도 같은 것이죠. 음, <clears throat> 오늘은 세례 요한이 증거한 예수님, 이 세례 요한의 입을 통해서 예수님은 어떤 분으로 증거되었는가? 사실 오늘 말씀을 보면 뭐 지난 시간에 음, 세례 요한의 임무와 목적에서도 그렇지만 오늘 또 우리가 지금 전도 얘기 가장 많이 하잖아요. 지금 우리 교회 안에서 가장 많이 하는 얘기가 전도입니다. 전도란 얘기가 가장 힘든 얘기라고 했는데 지금은 가장 많이 하는 그런 단어가 됐어요. 근데 우리가 전도할 때 사실 오늘 이런 말씀들이 좋은 전도의 기초가 되는 것이죠. 세례 요한이 증거한 예수님은 첫째, 참빛 되신 예수님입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 보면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런데 사실 음, 지금 이 세례 요한이 빛과 같은 사람입니다. 지금부터 이천 년 전으로 뒤돌아가면 그 시대에 요한복음 오늘 본문 일 장의 배경이 되는 그 시대에 세례 요한은 어느 정도 사람인가? 빛과 같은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빛과 같은 인물로 여겼고 실제로 세례 요한의 사역 또한 빛처럼 빛났습니다. 세례 요한은 누가 보아도 늠름한 자태, 강렬한 회개의 메시지, 세례를 베풀었죠. 그리고 어느 누구에게나 인정받는 진실함이 있었어요.
이건 굉장히 큰 무기죠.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기 위해서, 영향력을 갖기 위해서는 어떤 강력한 리더십이라든가 힘이라든가 무슨 카리스마가 있다든가 뭐 다 필요하지만 그 중에 사람들이 인정할 만한 진실함, 이 세례 요한의 강력한 무기입니다. 그래서 가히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 의하여 빛으로 여길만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오해하죠. 세례 요한을, 아, 이, 이분이 바로 우리의 메시아가 아닐까? 당신이 그분입니까? 그 선지자입니까? 라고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그때마다 세례 요한은 뒤에 오시는 이 예수님, 예수님을 소개하는 일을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빛과 같은, 그리고 실제로 빛처럼 빛나는 인물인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참 빛으로 소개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스스로 스스로 빛이라고 자신을 소개하셔요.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 말씀 우리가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님은 빛 자체가 되시고 빛의 근본이 되시는 거예요. 마치 이 태양빛이 발광체인 것처럼 예수님은 빛 자체가 되셔요. 그 세례 요한은 발광체가 아니라 반사체로서의 빛이죠. 예수님께서는 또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육 절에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나니 무릇 나를 믿는 자로 어두움에 다니지 않게 하려 함이로라. 나는 빛으로 세상에 왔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빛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빛이라고 하는 단어는 무엇 때문에 빛이라는 단어가 의미가 있을까요? 어두움 때문이에요.
어두움 때문에 빛이라는 단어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의미가 강력한 거예요. 의미가 큰 거예요. 어두움 때문에. 이 세상은 다 어두움이에요. 죄로 인한 어두움이에요. 그리고 그 어두움을 밝힐 만한 그 어떤 근거나 방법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참 빛이 되셔서 어두운 이 세상을 완전하게 밝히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가능한 이야기예요. 저와 여러분은 그러면 어떤, 어떤 사람일까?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영접하면서 완전한 빛의 아들들이 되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하시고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면서 완전한 빛의 아들들이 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전에도 언급을 했지만 빛이 강렬한 의미를 가지기 위해서는, 가지는 이유는 어두움 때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어두움은 뭐예요? 어두움은 죄악을 상징하는 거죠. 어두, 어두움은 선한 것이 없어요. 어두움은 죄악을 상징해요. 그래서 예수님 없는 상태였던 저와 여러분은 어두움의 자식들이었어요. 죄 가운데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죄 가운데 있었던 나에게 참 빛이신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나를 비추시고, 나를 비추시니 내가 그 빛을 반사하는 빛의 아들들이 된 거예요. 빛의 자녀, 빛의 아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과거에는 어두움의 자식들이었기 때문에 어두움에 다녔지만, 당연한 거예요, 그건. 누구도 어두움의 자식을 어두움에 다니는 것을 탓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빛의 아들들, 빛의 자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어두움에 머물면 안 된다.
항상 빛의 자녀답게 깨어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노는 물이 달라진 거예요. 신학적으로 말하면은 우리들에게 새로운 삶의 체계가 형성되었고 이제 우리는 새로운 삶의 체계 속으로 편입된 자가 된 거예요. 과거에는 죄와 사망의 굴레가 나를 붙잡았지만 이제는 구원이라고 하는, 영생이라고 하는, 천국이라고 하는 새로운 삶의 체계 안에 들어와서 삶의 방식이 달라졌어요. 예수님 밖에 있을 때에는 어둠의 자식들로 사는 것이 너무 당연했지만 이제는 참빛 되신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어둠 가운데 다니지 아니하고, 아멘. 어둠 가운데 다니지 아니하고 빛의 자녀로 살아야 한다. 세례 요한이 증거한 예수님은 참빛 되신 예수님입니다. 두 번째로 세례 요한이 증거한 예수님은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고 했습니다. 사실 짤막하게 지금 말씀을 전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말씀들이 오늘 등장하고 있는 거죠. 십 절 말씀을 보면 뭐 십 절, 십 절 전반부만 보면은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따라서 합시다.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그가 누구예요? 그가 예수님이에요. 일 절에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로고스, 말씀, 예수님. 세상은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창조된 우주를 말합니다. 피조 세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세상은 누가 창조했어요? 하나님이 창조하셨잖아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거예요. 여러분, 이런 말에 감격해야 합니다. 이런 짤막한 말 한마디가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어제 우리 교단 사이비 이 단 피해 대책위원회 일 차 뭐 국내 세미나를 세 차례 권역별로 진행하고 있는데 일 차 영남 지역 하는데 거기 이제 교수님 한 분이 와가지고 강의를 하는데 제가 여러분에게 설교했던 내용을 똑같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에 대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시간도 만드시고 공간도 만드셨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하나님이 만들지 않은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만들기 이전의 상태에는, 이전의 상태는 상태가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창조는 누가 한 것이다? 하나님이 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 오늘 십 절 말씀을 보니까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예수님 얘기를 하면서 세례 요한은 세상이, 이 세상은 창조된 우주, 피조 세계를 말한다 그랬죠? 창조된 우주, 피조 세계, 즉 만들어진 모든 세계를 누가 만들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만들었다는 겁니다. 구약적 개념으로 사람들과 창조된 모든 피조물 전체를 가리켜서 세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 눈에 띄는 것, 세상에 존재하는 것, 우리가 감각적으로 경험할 수 있든지 없든지 존재하는 모든 것들을 세상이라고 말을 해요. 세상이라고 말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창조주 예수님. 그런데 참 놀라운 일이 있죠. 오늘, 오늘 말씀에 보면, 오늘 본문에 보면, 뭐 다음번에 생각을 하겠습니다만은, 창조주이신 예수님께서 자신이 지으신 세상에 빛으로 오셨다는 거예요. 이것, 이것도 신학적으로, 신앙적으로 엄청난 내용입니다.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자기 땅에 오매 그랬어요. 자기 땅이에요. 왜 자기 땅이라고 했을까요? 예수님이 지으셨기 때문에, 창조주가 되시기 때문에 자기 땅이라고 한 거예요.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예수님께서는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께서는 태초부터 계신 하나님으로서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가 되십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증거한 예수님은 어떤 분인가요? 창조주 하나님이셔요. 따라서 합시다. 창조주 하나님. 그러니까 지금 이 세례 요한이 얼마나 놀라운 얘기를 하고 있냔 말이에요. 지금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참 빛이라고 소개한 거예요. 참 빛이다. 발광체로서의 근본적인 빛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소개합니다. 이건 당시 유대 사회에서 뭐 혁명적인 정도가 아니라 상상할 수도 없는, 이해할 수도 없는 파격적이고 놀랍고 충격적인 그런 말들이에요. 예수님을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말을 해요. 나중에 여러분 복음서를 읽어보면, 그리고 사도행전이나 읽어보면 다 돌로 쳐 죽이려고 그랬어요. 그렇게 놀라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얼마나 복 있는 사람입니까? 이런 놀랍고 충격적이고 상상도 할 수 없는 이야기를 너무나 평범하고 자연스럽게 주의 종이 증거하고 증거한 그 말씀을 아멘 하고 받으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저는요, 그런 생각들을 진짜 자주 해요. 자주. 하, 정말 나는 너무 감사하다. 내 인생이 내 인생이 너무 감사하고 너무 복되다. 어쩌자고 예수님을 믿어서. 여러분, 우리가 그럴만해서 그럴만해서 이 자리에 있는 사람 누구 있어요? 우리는 그럴만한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다 어둠의 자식들이었어. 어둠의 자식들은 어디로 다녀요? 어둠으로 다녀요. 우리는 어둠으로 다니는 자들이었어요. 그런데 빛 대신 예수님 오셔서 나를 빛의 자녀 삼아주시고, 아멘. 아, 놀랍지 않습니까? 그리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 리가 없는 우리가 예수님을 창조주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이 설교에 내 모든 인격으로 동의하면서 아멘하고 있잖아요.
놀라운 일입니다. 근데 저는 열일곱에 예수를 믿었는데 열일곱에 제가 만난 예수님, 한 번도 그분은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내 믿음 변치 않도록 성령께서 나를 주장해 주셨어요. 저는 제가 뭐 다른 분들하고 비교하거나 뭐 제가 가진 어떤 것들을 내어놓을 때 그렇게 뛰어나다거나 뭐 좋다 그런 것 별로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한 가지, 아, 내가 예수님 믿는 것 하나는 내가 안 놓, 안 놓치고 붙잡고 사는구나. 그 믿음 하나는 붙잡고 산다. 그거면 만족하고 감사하지 않겠나 하는 그런 마음을 갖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참빛 되시고 예수님이 창조주 되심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감사 감사해야 돼요. 진짜 여러분 오늘 예배당 나가면서요, 주머니에 돈 있으면 막 옆에 있는 사람 기분 좋아가지고 뭐 먹을라요? 차 한잔 할까? 막 다 퍼져도 안 아까워. 다 우리가 그렇게 감격적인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다 느끼지도 못하고 놓치며 살아가는 것이 안타까울 뿐인 거예요. 세례 요한이 증거한 예수님은 세 번째, 독생하신 하나님. 따라서 합시다. 독생하신 하나님. 우리 십팔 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이 말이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지극히 당연한 말이지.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다. 하나님을 눈으로 확인한 사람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본성을 확인한 사람도 없는 거예요. 우리 인간 존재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 알 수 없어. 그런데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이 말은 하나님을 보지도 못하고 알 수도 없는 나에게 하나님이 드러났다는 얘기예요. 보여졌다는 얘기예요. 드러났다는 얘기예요. 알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나타내셨느니라라고 하는 말의 원어적인 의미를 보면은 설명한다, 묘사하다, 알려주다, 이야기하다 그런 말이에요. 다 무슨 뜻이에요? 우리가 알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알 수 있게.
즉, 여기 있는 말씀을 보면 그가 묘사하였다, 그가 나타내셨다, 그런 뜻이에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본성은 누구에게도 드러난 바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은 완전하게 묘사되고 완전하게 설명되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아버지가 두 돌 되기 전에 돌아가셔가지고, 두 돌이 뭐예요? 제가 돌 지나고 아마 한 사 개월 만인가? 사 개월 만인가 오 개월 만인가 돌아가셨어요. 돌 지나고. 그럼 나, 나는 우리 아버지를 기억을 못해. 기억을 못한 게 아니라 알 수가 없어요. 전혀 아, 아버지라는 존재의 얼굴도 모르고 아무것도 몰라요. 그러니까 아버지를 설명할 길이 나한테는 없는 거예요. 왜? 본 적이 없으니까. 경험한 적이 없으니까. 아버지를 설명할 방법이 없어요. 그런, 그러면 누가 나에게 얘기를 해줘요? 아버지 친척들이 와가지고 우리 엄마가 나한테 아버지는 이랬어야, 이랬어야, 이랬어야 라고 하면 어렴풋하고 애매하고 그냥 그러지만, 아, 아버지가 그런 분인가 보다 라고 여기는 거지 전혀 잡히지가 않아. 내가, 내가 김용대 목사라고 하는 사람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여러분에게 전혀 나타나지 않고 안 보일 때는 모르는 거야. 그런데 나를 여러분 앞에 딱 나타내면 두말할 것도 없어. 김용대 목사가 어디 있는 거예요? 여기 있는 거예요. 어, 목사님 저기 있네. 보여주면 명확한 거예요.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요? 예수님은 바로 그런 분이에요. 하나님의 본성은 누구에게도 드러난 바 없지만, 그런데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은 완전하게 묘사되고 완전하게 설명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쉽게 말하면 무슨 말이에요? 뭐 꽈서 제가 <laughs> 얘기를 했지만은 무슨 말이야? 예수님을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 수 있다 그 말이요. 아멘. 예수님 보면 하나님 아는 거지. 그래서 예수님 제자 가운데 빌립이 예수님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예수님, 하나님 좀 보여주세요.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십사 장 팔 절로 구 절이에요. 우리 한번 읽습니다. 시작. 빌립이 가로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빌립아, 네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나를 본 자는 나를 본 자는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보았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드러내신 하나님, 나타내신 하나님, 알려주신 바 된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을 십팔 절에 독생하신 하나님이라 그랬죠. 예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성육신하신 하나님이셔요. 누구도 본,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어요. 누구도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어요. 그렇지만 성육신하신 예수님은 참 하나님으로서 아버지 하나님의 본성을 그대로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본 사람은 하나님을 보았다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도 도마처럼 예수님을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의 증거가 위대한 거예요. 세례 요한이 증거한 예수님은 첫째, 예수님은 참 빛이 되신다. 빛은 어두움의 대조, 어두움의 반대, 어둠 때문에 빛이 가능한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빛의 자녀가 되었다. 둘째, 예수님은 온 세상의 창조주가 되신다. 셋째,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에 대한 바른 믿음으로 예수님을 잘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